우주세기 칠십구 년 일 년 전쟁에서 패배한 지온 잔당들은 우주 여기저기로 흩어져 살길을 도모했는데요. 그중 자비가의 마지막 혈통 미네바라오 자비를 따라 소행성 엑시즈로 피신한 무리는 어느덧 삼만에 육박하는 대인원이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원래 광산기지였던 엑시즈를 군사요새 겸 민간인 거주지역으로 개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패전 이후 본진을 잃고 자원 부족에 허덕이고 있던 이들은 복잡한 구조를 가진 기존 모빌 슈츠를 생산하고 운영할 시설이 마땅치 않아 저렴하고 디자인이 단순해 생산과 운영이 간단한 건설용 메카닉을 새로 만들기로 했죠. 그래서 그들이 눈을 돌린 것은 일 년 전쟁 후반부 결전 병기랍시고 개발했던 모빌포드 옥고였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대로 된 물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설계 자체를 재활용했다기보다는 기체의 작동 구조나 생산해둔 일부 부품을 활용해 저렴한 공작기계를 재설계한다는 개념이었죠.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가자 계열의 최초기인 가자 A였습니다. 마치 모빌 슈츠의 하체를 떼어내고 상체만 둥둥 떠있는 듯한 모양인데요. 우주 공간에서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해 양팔의 클로를 대형화했는데, 결과적으로 이것은 우주 공간에서 벽면에 기체를 고정한 상태로 작업을 진행하는, 말하자면 다리 같은 용도로 사용되게 됩니다. 아무튼 저비용을 목적으로 한 단순한 설계로 오로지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우주용 중장비, 이것이 바로 가자 A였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 엑시즈 지온이 어느 정도 기지를 정비한 후 다시 전쟁 준비에 돌입하면서 새로운 본진이 된 엑시즈를 지구연방군의 소굴인 지구권으로 이동시키기로 결정했고, 이 건설용 장비라도 군용으로 끌어다 써서 군사력을 확장할 필요가 생겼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온은 이 공작기계를 기반으로 모빌 슈츠 형태의 기체 가자 B를 설계했는데, 여전히 전투용으로는 부적합한 공작기계 수준이었지만 아무튼 이 설계의 가능성을 확인한 지온 잔당은 컨셉은 같지만 어느 정도의 전투력까지 갖춘 전투용 양산 모빌 슈츠 개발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태어난 세 번째 모델 가자 C는 비록 공작기계에서 출발했다는 기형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었지만 인체형 모빌 슈츠와 고속 이동형 모빌 아머 모드를 자유롭게 오가며 빈병기 중심의 근중거리 전투 능력을 가진 기체로 어쩌다 보니 다재다능한 변형 프레임이라는 그리프스 전쟁 시기에 걸맞는 모빌 슈츠로 완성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소 뒷걸음치다 쥐잡은 격인데요. 보통은 인간 형태로 전투를 수행하고 필요시 프레임을 변형시켜 원본 기체의 형태와 비슷한 모빌 아머 모드로 변신, 우주 공간에서 순항을 하거나 혹은 지면에 서서 자주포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죠. 게다가 가슴 오른쪽 아래에 고정 무장으로 장착된 너클버스터는 동력선을 통해 본체로부터 직접 동력을 공급받는 빔병기로 동시대 일반적인 빔라이플보다 높은 출력을 자랑하고 주로 엠에이 모드에서 사용되는 빔건과 근거리형 빔사벨까지 갖추어 적은 비용으로 만들 수 있는 기체임에도 어느 정도의 기동성과 화력을 겸비한 꽤 괜찮아 보이는 양산형 기체로 만들어졌는데요. 근데 사실 말이야 뭐 이렇게 그럴듯하지만 가자씨는 그 기형적인 개발 과정에 걸맞게 되담한 듯한 불안정성을 내포하고 있는 기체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역시 구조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원래 공작기계였던 원본 설계에 블록식 가변 프레임을 우겨 넣은 기체였기 때문에 내부에 여유 공간이 거의 없었고, 그래서 수리와 개수가 무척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거기다가 구조적인 내구도가 너무나도 약한 나머지 피탄 등의 큰 피해가 없어도 그냥 임무에 나가서 변형 시스템을 몇 번 사용하는 것만으로 기체가 부하를 견디지 못해 부서져 버린다는 문제가 겹쳐 가자씨의 평균 수명은 전투 임무 기준 삼 회 정도에 그쳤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연비가 나빠서인지 순항거리도 무척 짧았다고 하니까 그냥 생산 비용만 저렴할 뿐 오래 써먹기는 불가능한 기체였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하만칸의 네오지온은 이 불안정한 기체 가자씨를 양산형 기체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이것은 엑시즈 지온을 이끄는 하만칸의 성격이 설정에 반영되어 있다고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패전 이후 도망쳐 겨우겨우 살아남은 이들을 모아놓고 자원 부족에 허덕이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스페이스노이드의 재부흥을 주창했고, 자비가의 혈통을 앞세워 섭정을 자처해 군주제의 형태로 잔당을 통치하고 있던 하만칸이 가난할지언정 허울뿐일지언정 우주 모빌 슈츠전의 기술적 우위를 놓치지는 않겠다는 정신을 보여주는 가자씨와 잘 어울리는 지도자이기 때문이죠. 봉다리 내구도긴 해도 최신 변형기술 탑재에다가 양산형 치고는 센 빈병기를 달아놓은 가자씨는 자신들이 불리한 절박한 상황에서도 가능한 모든 기술을 쥐어짜 형태를 바꾸고 다시 전장에 나와 목숨을 걸고 싸우는 지온잔당의 모습과도 닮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가자씨는 그리프스 전쟁 이후에도 지온계 양산기로 종종 얼굴을 비췄는데요. 더블제타의 배경인 일 차 네오지온 전쟁 시기 하만칸의 네오지온은 후속기인 가자디 등의 신형기들을 개발했지만 쓰다 남은 가자씨들이 여전히 전장에 남아있었고, 유니콘 건담에서는 소데츠키까지 이걸 가져다 쓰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가자씨는 낮은 내구도 때문에 오래 사용할 수 없는 기체였음에도 이 고물을 이때까지 가져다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역시 이 시절의 지온 잔당의 상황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몇 개 안 되는 가자씨의 역대 건프라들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가자씨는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과 함께 나온 구판 건프라로는 발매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지구연방의 내전을 그리는 제타 건담에서 지온 잔당의 양산형인 가자씨는 비중이 크지 않긴 했는데요. 그 대신 후속작인 더블 제타에 등장하는 후속기체 가자디가 더블 제타 시리즈 건프라의 일 번으로 발매되었었죠. 자, 아무튼 그래서 이 가자씨의 건프라는 금형을 기준으로 하면 사실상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
이천육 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씨 제품이 바로 그것인데요. 대창판 개봉에 힘입어 발매된 제품인 만큼 극장판에 추가된 하만칸 전용 컬러가 양산 컬러와 함께 일반판 제품으로 발매되었죠. 오래된 제품이라 한계는 있지만 발매된 시기를 생각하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품질이었던 물건으로 스티커의 양이 비교적 적으면서도 각구의 설정색을 잘 표현해 주었고 무엇보다 유연한 연질 동력성과 C형 파츠들을 십 분 활용한 가변 기믹의 재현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다만 이 시절 가변 기체 제품들이 거의 다 그렇듯 변신 기능에 맞춰진 설계다 보니까 할 수 있는 포징의 폭이 애매하고 몇몇 관절부의 강도가 매우 불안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가변 기능을 통해 어느 정도의 기동성과 화력을 확보하는 대신 내구도를 깔끔하게 포기한 가자씨의 설정을 프라모델의 허약한 관절 강도로 고증해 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 두 제품은 모두 일반판이지만 발매 당시 기준 양산형 쪽이 백 엔 더 비싼 대신 스탠드가 포함된 구성이었는데 하만칸 컬러가 올해 재판되면서 이백 엔이 올라갔기 때문에 나중에 양산형이 재판된다면 이것도 덩달아 이백 엔이 올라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구성된 소데츠키 사양 모빌 슈츠 세트 제품에 녹색 컬러의 소매 장식이 들어간 가자씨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팔라우 공략전에서 나왔던 모습인데요. 기본적인 조형은 일반판과 같고 사출색이 다른데 소데츠키 문양은 신규로 넣어준 양각 부품과 스티커로 재현해준 제품이었죠. 자, 그리고 이 중에서 오늘 만들어볼 제품은 가자씨 하면 떠오르는 양산형 컬러 제품인데요. 박스 아트는 그 시절 느낌이 나는 투디 일러스트로 그려져 있습니다. 가변 양산기라는 특징이 잘 드러나는 떼샷으로 채워져 있네요. 자, 오래된 하이그레이드답게 파츠 수는 그리 많지 않아서 러너도 뭐 몇 장 안 되는데요. 그래도 나름 시스템 사출을 활용한 색분할로 설정색을 잘 구현하고 있고 clear green parts를 사용해 머리와 가슴 부분의 렌즈를 표현해준 것도 좋습니다. 기타 정직하게 그어져 있는 접합선이나 각부 조인트의 모양에서 어쩐지 옛스러운 느낌이 나서 이천 년대 제품이라는 티가 나죠. 나름대로 복잡한 가변 기믹을 구현한 제품이다 보니 프레임 부품은 수가 꽤 많은 편인데요. 반다이의 기술적 과도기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polycap 관절과 C형 관절, 고정핀 방식 관절 등 여러가지 방식의 조인트가 구형으로 혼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재미있습니다. 동력선 부품의 경우는 일반적인 경우보다 훨씬 흐느적거리는 연질 부품으로 가자씨의 변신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겠고요. 또 이 당시 하이그레이드급에 종종 들어있었던 입체를 동시에 끼울 수 있는 베이스가 검정색으로 들어있네요. 스티커는 두 장으로 양산형에 걸맞는 넘버링 마킹이 한 장, 그리고 색분할을 보조하는 호일실이 한 장 들어있는데요. 호일실의 경우 옛스러운 메탈릭 광택이 들어간 물건으로 붙였을 때 이질감이 심한 편입니다. 그 대신 가슴 쪽 렌즈 안쪽에 붙이는 은색 스티커는 제품의 완성도를 올리는데 일조해주고 있죠. 또 참고로 이 제품에 들어있는 마킹실의 번호는 제가 확인해본 바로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번호는 아닌데요. 그런데 이 이천오 년 십일월, 그러니까 하이그레이드 유씨 가자 C 발매 약 육 개월 전에 발매된 건담 컬렉션 네오 투라는 저가형 박스 가챠 제품에 양산형 가자씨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너클버스터와 빔사벨 두 가지 형태와 함께 왼쪽 방패의 기체번호 네 가지 중 하나가 찍혀 나오는 양산형 컨셉에 맞는 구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챠 제품에 찍혀 있었던 번호가 공공오, 삼공팔, 사일이, 칠이육으로 하이그레이드 유씨 가자 C에 들어있는 넘버링과 완전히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것의 원전이 뭔지는 모르겠고 반다이의 공식 언급도 찾지 못했습니다만 정황상 이 두 제품의 컨셉을 일부러 맞춘 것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하겠죠. 자, 이제 조립된 부품들을 봅시다. 제품 특성상 머리와 상체 그리고 백팩이 연결된 형태입니다. 변신 기믹에 맞춰진 설계이기 때문에 고개는 돌릴 수 없고 상하로 약간만 까딱일 수 있는 수준입니다. 또 상체 양 옆부분은 블록식 가변 기믹을 재현하기 위해 방향을 위쪽으로 돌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핀 고정 방식으로 나름대로 관절 강도를 보강했지만 너클버스터가 붙어있는 오른쪽 가슴의 경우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처지는 등 불안정한 고정성을 보여줍니다. 또 이 너클버스터의 경우 야들야들한 동력선으로 동체와 연결되어 있는데 동력선 파츠는 가동에 따라 잘 움직여지긴 하는데 연결 방식이 좀 애매해서 고정성이 좋지 못하네요. 팔 부분 역시 변신에 맞춰져 둥근 어깨와 둥근 손등 부품 등 독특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래된 제품다운 답답한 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조형적으로는 뭐 무리가 없고, 또 변형 시 팔 안쪽으로 수납되는 손 부분의 고증은 부품 교체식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팔 양쪽에 각각 부착되는 쉴드의 경우 볼 조인트가 아닌 일자 조인트로 연결되어 가동 각도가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이 아쉽네요. 허리 부분은 전후좌우 스커트가 모두 가동되는 설계입니다. 다만 역시 큰 뼈대는 변신 기믹 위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허리축이 뒤쪽에 있기도 하고 여러모로 좌우 가동에는 적합하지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리 부분 역시 가변 기믹을 위시한 설계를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은 엠에이 모드에서 갈고리 팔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 부분보다는 좀 나은 수준인 가동과 함께 클로처럼 접혀지는 발가락 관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허벅지와 종아리를 연결하는 동력선은 역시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다리 가동에 맞춰 유연하게 구부러지네요. 자, 이렇게 완성된 가자 C입니다. 먼저 엠에스 모드인데요. 보시다시피 조형과 사출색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퀄리티를 보여주는데 가만히 서 있어도 몇몇 부분이 버티질 못하는 등 관절 강도에 역시 문제가 있습니다. 변형 기믹은 비교적 단순한 편인데 상체 양쪽을 뽑아서 머리 쪽을 돌려주고 다리는 각각 백팔십 도 돌려서 무릎 관절을 앞으로 굽혀줍니다. 허리는 상체로부터 뽑아 큰 각도로 내려주고 백팩을 후드처럼 머리에 씌운 다음 너클버스터의 위치를 옮겨 달아주면 되겠고요. 손 부품을 엠에이 모드용 부품으로 교체하고 팔을 돌려 쉴드를 몸체 위쪽으로 향하게 해주면 끝입니다. 이 형태에서 다리로 서 있는 자주포 같은 형태를 취할 수도 있겠고 동봉된 베이스에 올려 비행 형태를 재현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전반적인 조형과 구성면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 역시 관절 강도와 포징에 명확한 약점을 가진 제품으로 근데 뭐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스케일 제품이나 리바이브 등 신규 조형 건프라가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는 기체이기 때문에 독특한 변형 기믹을 가진 지온의 양산기에 흥미가 있으시다면 그래도 여전히 한 번쯤은 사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결혼 기념으로 사 주간의 휴가를 마치고 돌아온 플라스미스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